이재명 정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 모시고 평가와 현안 관련해서 얘기를 묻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육 개월 지났다는 건요. 할 일이 진짜 많은데 내란 청산도 해야 하고 십 퍼센트가 임기가 지났다는 거잖아요, 벌써. 그동안의 가장 큰 성과와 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거겠습니까?
저희가 말로만 일하는 정부가 아니라 실제로 숫자로 증명하는 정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저희가 일 분기 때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였는데요.
네.
육 개월이 지난 삼 분기 때 경제 성장률은 일 점 삼 포인트까지 올랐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불가능하겠다고 예측했던 주가 지수도 사천 포인트를 넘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사상 최초로 연간 수출이 칠천억 달러를 돌파하는 것을 눈앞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세계 삼 강 들어가는 것이 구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거기 핵심 자원인 지피유 확보를 이미 통했고 이십육만 장을 통해서 이미 실제적으로 에이아이 삼 강에 들어가는 구조이고요. 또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지피유 확보 국가가 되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분에, 그런 부분에서 다른 것보다도 일상으로 빨리 국민들을 회복시킨 것은 저희들이 좀 단, 어, 다행이다, 또 성과다 이렇게 생각되고요.
네.
국민들께서는 정부 걱정을 좀 안 하는 육 개월을 보냈다. 그 전까지는 국가 걱정, 정부 걱정 하시다가 아, 이젠 좀 안 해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아쉬웠던 걸로 이야기하면 한 번 꺼진 엔진을 다시 살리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다는 겁니다.
네.
대통령께서도 굉장히 일을 많이 하고 싶어 하는데 꺼진 엔진을 다시 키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국민들의 삶까지 이런 숫자가 국민들의 삶까지 변화시키는 데까지는 아직 저희가 볼 때도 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어, 경제적 변화들을 만들어내는 데 향후에 더 집중할 계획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인수위가 있었더라면, 그래서 좀 정상적인 국가 운영을 인수받았다라면 엔진이 꺼질 일도 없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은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한 오십 일 정도 버셨겠죠.
네.
자, 그런데 아쉬운 부분들, 국민들 입장에서는 내란 청산, 아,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내부에서 문제가 생기면 이제 동력을 좀 잃어버릴 텐데, 최근에 보면 뭐 김남국 전 비서관이나 또 농림부 차관 비롯해서 문제가 생기면 빠르게 인사조치하는 게 눈에 좀 띄거든요. 과거 정부와 비교하면 좀 다른 모습으로 보이는데, 이재명 정부가 아, 성공을 위해서라면 설사 같은 편이라고 하더라도 문제가 있으면 과감하게 처리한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네, 사실은 어, 우리가 지난 정부 때 이태원 참사가 있을 때 행안부 장관이나 용산구청장이 뿐만 아니라 누구 하나 제대로 책임지는 정부의 모습을 본 어, 기억이 없습니다.
네.
국민들이 그때 굉장히 참담했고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야 되나 이런 생때 같은 죽음 앞에서 슬퍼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최근 논란이 된 인사에 대해서도 누구 편이냐 또 가까운 거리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감찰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하고 저희가 그 결과에 따라서 엄중하게 집행한다라는 의지를 보여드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부러 감쌀 생각도 없고 또 시간을 끌 생각도 없습니다. 그것은 신상필벌이라는 원칙이 이재명 정부에서는 공직자의 책임을 더하고 공직자가 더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는 누군가를 보호하겠다는 생각도 없고 또 뭘 덮겠다는 생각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다만 과도한 정치 공세, 또 근거 없는 의혹으로 과도한 정치 공세라든지 또는 인신공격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도 그냥 방치만 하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네. 자, 내란 청산에 대한 열망, 특히 또 요새 법원 개혁에 대한 열망이 높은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발도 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도 대통령이 야, 이거 개혁에는 저항이 불가피하고 근데 그걸 이겨내야 한다 강조를 했는데 현재 상황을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법원 개혁에 대한 질문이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난 삼월에 윤석열 씨의 구속이 취소되면서 당당히 걸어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 많은 분들은 야, 이제 무섭다, 불안하다, 다, 다시 어떤 시간으로 돌아가냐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렇죠.
법을 잘 알지 못하는 국민들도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법원은 그간에 그런 것들을 해오는 기관이라고 저희는 믿고 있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날짜로 따지는 구속 취소 기간도 시간으로 따져서 그분만 이렇게 풀려났던 모습을 보면서, 이례적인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아, 법이 만인 앞에 평등한 건 아니었구나라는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법원이 공정하다라고 판단하지 않기 시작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더군다나 그 재판부가 다시 윤석열 내란 재판부가 되면서 국민들의 불안감은 더 커집니다.
네,
또 그것이 생중계되면서 이게 재판 지연 아닌가라는 걱정과 두려움마저 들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법원은 어떠한 개혁의 조치도 또 신뢰를 받는 내용도 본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법원의 독립성과 삼권 분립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재판의 공정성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독립적으로 하자고 하는데 공정이 또 공정에 대한 신뢰가 위협받았는데 그런데도 조치하지 않는다면 그 불안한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국회가 그 불안감을 없애야 되는 노력들을 제도적으로 해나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그 불안, 국민들의 불안한 마음을 받아 안고 국회가 제도적 개혁에 나서고 또 삼권 분립의 원칙 속에서 견제에 나선다면 응당 조치돼야 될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 내란 청산 가장 중요한 과제겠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내수 그리고 외교 다 성과를 일정 정도 거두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으로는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부동산.
네.
집값 안정화가 굉장히 큰 과제다. 여기에 대해서 현재까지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시고 앞으로 또 기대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정말 안정화가 되는 것이냐, 이거 뭐 계속 또 하다가 다시 가는 거 아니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부동산 원인을 좀 먼저 잠깐 국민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보고 말씀을 드리면, 어, 정부가 금융 세제 규제를 과도하게 완화해버렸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간 착공 물량이 전체 기간에 비하면 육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물량이 굉장히 작다 이런 것입니다.
두 번째는 레고랜드발 피에프 사태가, 물, 어, 부실 사태가 확산되면서 사실은 공사비가 많이 오른 것들도 부족, 어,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과정 속에서 불법 계엄에 따른 경제 불안, 그리고 세계 경제의 불안 요소들이 작동하면서 지난 기간 동안 금리를 두 번 인하하는 조치도 해서 시중에 유동성은 많습니다. 그 돈은 굉장히 많고 그 공사비는 올랐고 또 착공한 물량도 없고 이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상황까지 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월 달에 가계부채 관리 대책을 시행하면서 부동산으로 과도하게 몰리고 있는 자금들을 생산적인 부분으로 전환하려고 노력했고, 일부는 아마 저희의 생각대로 주식시장으로 옮겨가는 것들의 효과는 있었습니다만 아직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정부에 풀어놨던 유동성들이 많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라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새로운 정부가 오니까 경제 성장은 좀 될 것 같아, 이런 기대가 올라타면서 부동산 가격이 더 뛰는, 이렇게 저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하고 이런 부분에 추가 대책들을 내놓게 됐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국민들이 좀 불편함을 느끼시게 된 것은 매우 유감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향후에도 공급, 또 금융, 세제나 다양한 방법들을 준비하고 있고, 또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문제로 본다면 결국은 국가 균형 발전들을 이뤄내는 것들을 저희가 손대지 않을 수 없겠다라고 해서 재정의 원칙이라든지 이후에 지방에 더 주, 어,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정책들을 통해 나가서 이것들을 단기적 정책과 장기적 정책을 동시에 병행하는 그런 계획으로 임할 생각입니다.
뭐 일각에서는 기사가 나오기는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서울 같은 경우 일부 지역은 해제될 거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금융 규제가 또 어떻게 강화될 거다, 어떤 식으로 바뀔 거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저희가 대통령실에서 보면 가장 예민한 시장이, 시가, 시장이 부동산 시장입니다.
네.
그 말씀 하나하나가 매우 두려운 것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고 또 그런 것들이 실제로 본인들의 자산, 재산과 면밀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쉽게 못 드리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쭤보면 어쩔, 어떨까요? 국세청에서 전에 없이 강도 높은 자금 출처, 뭐 탈법, 편법, 증여 이런 것들에서 보고 있다고 계속 나오잖아요. 거기에 대한 보고도 좀 받으십니까?
네, 물론입니다. 공정한 세금 체계라든지 공정한 증, 어, 세금 부과라든지 이런 것들도 워낙에 우리가 세금을 낼 사람들이 안 내고 있는 것도 사실 많은 건 사실입니다. 네. 그런 것들은 세수 확보 차원이라든지 공정한 세금 시장을 위해서라도 저희가 계속 앞으로도 관리하고 감독해 나갈 생각입니다.
특히 뭐 서울과 수도권 비롯해서 이렇게 보다 보면 지자체장의 권한 역할이 꽤 큰 것 같거든요, 부동산 정책에서.
맞습니다.
근데 지금 지방선거 다가오고 있는데 왜 대통령이 정원오 성동구청장 언급도 했었고 뭐 여러 얘기가 나오잖아요. 실장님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laughs> 저는 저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사실 잠잘 시간도 별로 없고요.
네. 네.
개인적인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해본 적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에 제가 엠비씨 한번 나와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재명 정부 성공, 또 꼭 성공한 정부를 만들겠다는 생각밖에 아직 다른 생각은 해본 적은 없습니다.
네. 음, 계속 서울, 충남 얘기 계속 나오고 있던데요. 그렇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청와대 이전을 시작했잖아요. 이사를 가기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어, 성탄절 전후로 해서 이렇게 옮겨가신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네. 여기에 따른 계획, 또 앞으로의 뭐 용산을 또 어떻게 할 건지 여기에 대한 계획이 나와 있습니까?
네. 어, 대통령실은 이제 용산 시대를 마무리하고 대통령이 있어야 될 곳, 또 대통령이 있었던 곳으로 이제 돌아갑니다.
네.
십일월 달에 청와대 환경정비랑 어, 통신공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이사가 시작되었고요. 크리스마스 전후로 아마 다 이사를 마치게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청와대를 개방을 해서 거기에 뭐 도청 장치가 심겨져 있다 이렇게 낭설들이 있잖아요. 근데 뭐 여기에 대한 대비나 대책들도 다 마련이 돼 있는 거죠.
네, 물론입니다. 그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 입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단위들이 종합적으로 또 중복적으로 도청이라든지 여러 가지 걱정들에 대한 단도리는 하고 입주하게 됩니다.
충남 출신의 어, 실장님이신데 정말로 세종시로도 이전할 수 있는 계획이 좀 있는 겁니까?
어, 국가균형 발전에서 행정수도 이전 문제는 매우 중요한 문제고 대통령께서도 어, 퇴임은 세종시에서 할 수도 있겠다고 밝히신 바 있습니다.
네.
어, 하지만 지금 이 단계에서 국민들의 공론화가 충분하게 됐거나 아니면 또 여론 수렴이 충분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이런 계획들을 말씀드리는 것은 섣부르다고 생각하고요. 어느 정도 준비가 되고 또 공론화가 된다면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국민들께 보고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쿠팡 관련해서는요. 대통령이 아까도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공정위에다가 권한을 더 줘야 된다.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특정 업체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어, 그렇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해킹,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서 한국의 기업들이 다른 나라 기업에 비해서 매우 소홀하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첫 번째 기업 경쟁력의 저하에 이어진다 그러고 저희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웬만큼 큰 기업들은 글로벌 기업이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해야 되는데 개인정보가 유출됐다 이러면 약간 후진국에서 일어나는 일처럼 치부되기 십상입니다. 정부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단호한 조치를 하는 것이 맞고 이것이 장기적으로 보면 기업의 경쟁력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사례를 많이 비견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이야기하시는데요. 그 나라들은 그 돈이 무서워서라도 우리가 개인정보를 더 한다라는 입장인 겁니다.
네.
개인정보에 투자한다는 입장이죠. 앞으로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하고 더 글로벌한 경, 세계 경쟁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보호는 매우 중요하고 또 기업들의 투자도 잇따라야 된다는 취지로 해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혹시 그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유시민 작가가 어느 자리에 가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지금 잘하고 있고 자신감이 좀 붙고 뭐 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이럴 때도 조심해야 되고 지금 오가는 말이나 여러 가지 뭐 메시지 등등 누군가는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더 조심해야 된다. 대통령실의 위기감 혹은 아 여기서 더 긴장해서 해야 된다. 뭐 이런 분위기가 있습니까?
그럼 뭐 콕 집어서 유시민 작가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그 어, 영상을 보고 보도를 보고 제가 대통령실 전 직원하고 공유했습니다.
네. 아, 공유하셨습니까?
네, 그래서 어, 이 말이 틀린 말이 아니다. 우리가 지금 이럴 때 더 옷깃을 바투잡고 더 긴장감을 가지고 어, 대통령실에 임하는 자세를 가질 때만이 국민들이 조금 더 우리들 더 신뢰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